아니,
맞았어! 죽었어! 죽었어! 한 명이 맞았어! 뭐였지? 뭐였지?
이왕 여기 온 거 재미 좀 보자고. 영혼의 술래잡기 할 사람.
은근히 세더라. 오케이. 거리 유지 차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말고 이거 가야지 이거.
넘어간다!
오케이, 잡았죠?
회전 회오리!
아, 코드니? 이런 거. 크스케 피해주고 평타 평타 이 스킬 끌어주고 돌아오죠? 잡았어요. 돌아오는 거라서 돌아오는 스킬이 이 스킬이거죠? 어허. 정확했죠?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희 대기에서는 완벽합니다.
와우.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Come get some. I don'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am. I'm fast as fuck, boy.
Triple kill. 죽었죠? 오! 야, real 내 분신인데 이거? 아, 언제 내 몸에서 나갔지? 아, 이거 나도 몰랐는데. 아니, 정신 나간이라뇨. <laughs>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Come get some. I don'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잠시만. 아, 오, 뛰어, 뛰어, 뛰어. 아씨, 이게 안 맞아? 어? 내 분신이 너무 본체의 힘을 끌어다 써가지고, 아, 힘이 좀 빠져서 그래요. 좀 빠졌어. 아, 갱플은 분신이 없잖아 지금.
지랄.
가자, 누누몬! 궁만 찍어야지. 다리우스 장인다운 플레이였어요, 여러분들. 이거 딜 계산 쉽지 않아요. 이거 궁 막타로 찍는 거 쉽지 않아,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 거 제가 해냈습니다. 역시 다리우스가 carry했다 볼 수 있죠. 이거 막타까지. 원딜한테 대포 주는 거는 용납 못하죠. 원딜 죽여버리고 막타 먹는 센스까지. 어디 평타 싸기가 top을 그냥, 어? 그러게요. 하하.
돌았나 이 비용.
유미보다 딜량 낮으면은 그게 사람이야? 어? 고양이지? 유미보다 딜량 낮으면은 그게 사람이야? 어? 고양이지? 유미보다 딜량이 낮았었구나. 뭐 고양이 할게요. 예. 고양이를 하세요. 예. 전혀 몰랐네. 이제 <laughs> 개간냥, 개간냥. 품종이요? 개간냥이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어요. 무조건 잡아. <laughs> 미안. 너 점멸 없잖아, 새끼야. 응? 슉! 아! 아, 뛰어! 다 맞아, 다 맞아, 괜찮아. 아, 진짜. 겁나 집요하네. 아. 다이브 그냥 되거든? 됐다. 잡았어, 잡았어. 미안, 미안. 아, 진짜 미안. 진짜, 아, 진짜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아니.
제가
이리 와, 이리 와. 어. 어! 이걸? 모데카이저를 이렇게 손쉽게 뚫을 정도면 좋은 거지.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아가네. <laughs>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아, 이거 돌아가네. <laughs> 아, 나 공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좋았다. 진짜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아, W 돌아왔는데, 씨. 와, 이 스킬 고정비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기네. 와, 얘네 뭐야? 와, 씨.
너 이리 나와.
간다. 포카님 빤스러지네.
쭈빼기.